팔 강 남은 두 경기, 일본 대 슬로베니아 그리고 폴란드 대 브라질 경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선 막바지 경기 운영을 조금 살펴보면요. 니시다를 좀 많이 활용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이탈리아와의 경기에서도 니시다가 이제 풀타임 출전을 하면서 이십 득점을 올렸고요. 그리고 서브 에이스 세 개까지 기록하면서 충분히 좀 몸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고, 예선 마지막 경기 역시 니시다가 미야우라 대신에 선발로 나선 것을 살펴보면은 토너먼트에서 니시다가 선발로 나올 가-, 가능성이 어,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. 니시다 같은 경우에는 삼 주차 초반에는 조금 부진하긴 했지만 이제 대회를 마쳤을 때 공격 성공률은 오십 퍼센트, 어, 뭐 결코 나쁜 수치가 아니었고요. 충분히 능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폼만 조금 끌어올렸다고 하면은 토너먼트에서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시카와가 오십이 퍼센트 성공률, 그리고 다카하시 란이 오십팔 퍼센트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데, 다카하시 란 같은 경우에는 예선 막판에 좀 부상이 있어서 두 경기 정도 결장을 했었는데 토너먼트 로스터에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아마 출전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지금 일본의 공격진은 어느 팀과 비교해봐도 그렇게 꿀리지가 않습니다. 오히려 좋다고 표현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니시다가 만약에 부진했을 경우 지금 미야우라도 오십구 퍼센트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본은 공격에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슬로베니아와 맞붙게 되는데, 슬로베니아는 조금 일본을 이기기 위해서는, 이런 다양한 루트가 있는 일본을 이기기 위해서는 좀 서브로 흔들어야 되는데, 사실 우르나웃 정도를 제외하고는 서브가 그렇게까지 어, 위력적인 선수는 없었습니다, 이번 대회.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니시다가 살짝 부진하다고 해도 다른 옵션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일본이 조금 더 유리한 경기 같고요. 그리고 어쨌거나 단기전에서는 이제 리시브가 상당히 중요한데, 리시브에서도 일본이 훨씬 안정적으로 게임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본 승 사이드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어, 마인까지도 뭐 노려보려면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경기 같고요. 일본 승 사이드로 이 경기는 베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폴란드와 브라질 경기가 있는데요. 우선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예선 삼 주차 이제 브라질과 맞대결이 한번 있었습니다. 이 경기에서 좀 선수 명단을 살펴보면은 이제 레온과 쿠렉이 나왔었고요. 그리고 실리프카를 저는 좀 폴란드의 핵심 멤버, 그러니까 키 플레이어로 보고 있는데 거의 출전을 시키지 않고 이제 뭐 베드노즈나 뭐 세메니옥을 좀 중점적으로 활용을 했었어요. 어, 그렇다는 뜻은 이번 브라질과의 대결 역시 실리프카를 조금 배제하고, 어, 많은 출전을 부여 안 할 수도 있다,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지금 폴란드의 공격 성공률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일 옵션과 이 옵션인 레온과 쿠렉 같은 경우에 오십 퍼센트와 사십팔 퍼센트 성공률, 사실 그렇게까지 좋은 성공률이라고, 어, 볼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실리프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십오 퍼센트 성공률로 폴란드에서 가장 괜찮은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고, 워낙 또, 어, 능력이 있는 선수입니다. 기본 실력도 출중한 선수이기 때문에 실리프카가 저는 좀 핵심 멤버라고 생각이 드는데, 사실 브라질전에는 나오지 않았고요. 삼 주차에 가장 중요한 맞대결이라고 보고 있었는데 브라질전에 나오지 않았고, 오히려 조금 여유가 있었던 뭐 일본전이나 캐나다전에 실리프카가 좀 중점적으로 나왔습니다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쿠렉도 쉬게 했고 레온도 쉬게 했을 정도로 그렇게까지 이제 중요하지 않은 매치라는 걸 알 수 있는데, 이럴 때 실리프카를 좀 많이 활용을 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중요한 경기, 토너먼트 경기이기 때문에 실리프카 대신에 어, 다른 선수들 베드노즈나 뭐 세메니욱 정도를 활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, 실리프카가 만약에 선발로 출전하지 않고 많은 출전 시간을 부여받지 않는다면 폴란드가 뭐 위기를 맞을 수도 있다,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정확하게 어떤 선수가 나올지는 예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예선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추측을 하는 거고요. 예선에서 좀 중요한 경기에는 실리프카 대신 다른 선수들을 좀 많이 썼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역시 어, 실리프카보다는 이제 다른 선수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고요. 브라질 같은 경우는 큰 변화가 있습니다. 지금 레알이 합류를 했어요. 레알이 이제 어떤 선수냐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작년 브이엔엘 기록을, 아, 이게 먼저 세계선수권 결과인데요. 이때 백이십오 득점 올리면서 공격 성공률 오십이 점 칠 퍼센트. 어, 나이가 조금 있긴 하지만 여전히 어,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는 선수고, 그리고 작년 브이엔엘 기록도 가져와 봤는데 이때 역시 오십이 퍼센트 성공률에 백십이 득점. 어, 굉장히 뛰어난 선수가 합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브라질 같은 경우는 일 옵션, 이 옵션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알란 같은 경우는 오십삼 퍼센트 성공률, 그리고 루카렐리 같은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성공률에 서브에이스 굉장히 많이 기록하고 있거든요. 근데 문제는 이 삼 옵션입니다. 호노라토가 사십이 퍼센트 성공률에 그치면서 여기서 사실 구멍이 생기고 있는데, 여기를 만약에 레알이 합류를 해서 이걸 채워준다 그러면 사실 공격력으로는 브라질이 오히려 저는 우위에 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브라질에 있어서는 조금 큰 합류였다고 봅니다. 레알이. 그래서 폴란드가 좀 예선 내내 어, 이 선수 저 선수 바꿔가면서 기용을 하면서 굉장히 좀 실험적인 모습들을 많이 가져갔었는데, 저는 이게 한 번 정도는 발목을 잡지 않을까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브라질에 또 레알이 합류를 했기 때문에 폴란드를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전력으로 보고 있고요. 만약에 실리프카까지 좀 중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완전히 저는 브라질 쪽 사이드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리프카 출전 여부는 제가 자세히 알 수 없지만 지금까지 여러 정황을 봤을 때, 그리고 브라질의 레알의 합류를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이 경기 브라질 사이드로 보고 있고요. 프렌 쪽도 충분히 배당이 괜찮기 때문에 어, 물어볼 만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경기는 브라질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